우리 중고등학생 여러분들이 쫀디기로 잠을 드시는지 쫀잠 하시는지 한번 얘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어, 잘못 보냈나?
예.
미성년자로서 쫀득이의 도움을 많이 받았습니다. 이런 분도 계세요.
아, 그래요?
이분 한번 연결해 볼까요?
누구예요, 누구?
자, 연결, 연결됐어요.
안녕하세요.
연결됐어요.
네, 고등학생이세요?
네, 밴쿠버에 살고 있습니다.
오.
아, 쫀득이 수급이 힘드시겠네요.
지금 저 단도직입적으로 쫀득이의 도움을 받습니까?
사실 받지 않았습니다.
아, 왜? 아, 그럼 채팅창에 왜 그렇게 쓰신 거예요?
어,
쫀득이의 도움을 많이 받았다, 자기 전에. 그냥 억울했어요?
그냥 그냥 어, 네, 억울했는데.
아, 하긴 거기서 구하기 힘들어요.
아,
아껴 먹어야죠.
캐나다인데.
쫀득이가 한인마트에 파는데요. 어, 먹긴 먹었는데 그걸로 잠이 오진 않습니다.
예.
아니, 부끄러워요. 쫀득이 먹는 게 부끄러워요? 사이 쫀득이야? 아니, 잘 때 먹잖아요. 솔직히 말해요.
아니,
아니, 잘 때 먹잖아.
아니,
캐나다에서도.
솔직히 좀 제가 침착맨님 되게 좋아하는데 이거는 좀 동의를 못하겠습니다.
아,
아, 이건 좀 아니다.
돼요.
아, 제가 하고 싶은 말 있어요.
네.
해봤어?
그래, 그래.
해봤냐고.
그건 또.
해보고 말씀을 해주세요.
자, 다음 분 또 연결해 보겠습니다.
아유, 네네.
자, 자, 자. 학생 같아요.
네, 고등학생입니다.
침착맨이 쫀득이를 먹고 잠이 든대요.
아, 네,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십팔 년 동안 쫀득이를 먹고 잠을 자고 있습니다.
<laughs> 나 이분이 또 이렇게.
아, 이게 좀 당황스럽네요. 침착맨도 지금 당황했어요. 침착맨이 당황했어요, 지금. 예.
어, 저희가 많이 그렇게 먹죠. 예. 저희 쫀득이인들은 십 년, 이십 년쯤은 뭐 많이 복용을 해요.
잘 때마다 쫀득이를 드세요?
아, 최근에는 이제 시험 기간이라 가지고 잘 못 먹고 있는데
먹으면 자니까.
뭔 말인지 아시죠?
알아, 우리끼리는 알아. 시험 기간은 절대 금지예요. 먹으면 바로 도로롱이야.
한 달에 쫀득이 구입으로 얼마까지 써- 써보셨어요?
쫀득이를 십팔 년 동안 계속 구매하면서 이제 프리미엄이 생겼기 때문에 이제 회사에서 지원을 해줍니다.
예. 아, 예. 아, 그래.
십팔 년 차 쫀득이인이잖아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삼십 년이 넘었어요. 그러면은 이제 쫀득이를 더 이상 먹질 않아요.
아.
왜냐면은 섀도우 쫀득이. 없는데 있는 거라고 생각해서, 있는 거라고 생각해서 씹어요.
아, 섀도우 쫀득이요?
그러면 이 건강도 지키면서 쫀득이는 쫀득이대로 씹을 수가 있어요.
아, 섀도우 쫀득이?
어떻게 십팔 년 쫀득이인으로서 동의하세요?
아.
사실 저 같은 경우에도 이제 섀도우 쫀득이를 매일 연마하기 위해서 매일 한 시간 명상 그리고.
그죠? 이분은 삼십 년 그거 바라보고 하는 거예요, 지금. 삼십 년 차.
아, 좋아요, 좋아요.
이게 제대로 된 쫀득이인이지.
아니, 이분은 꿈이 개그맨이 아닐까 싶네요.
개그맨이 아니고 사기꾼 같은데요, 사기꾼. 너 걸리면 죽는다. <laughs>
그리고 채팅창에도 아, 의무경찰 시절에 호박 쫀득이 도움을 많이 받았습니다.
아, 예. 예.
<laughs>
쫀득이 드신 분도 의외로 많이 계시다는 걸 오늘 알게 됐네요.
이겼습니다. 네.
아, 이게 시간이 좀 부족해서 그런데 한 분이 용기를 내니까 채팅창에 다 사실 나도 쫀득이 먹는다.
예.
나도 자기 전에 아무도 용기를 안 내주시면 저만 이상한 사람이 될 뻔했는데 한 분 한 분 용기를 내니까 먹는 사람 많거든요, 자기 전에.
Ready?